귀여운 새의 두얼굴.
가끔은 아주 작은 것이 엄청난 피해를 입히기도 하지. 작다고 무시했다가 정말 큰 코 다치는 일이 생기는 경우도 많단다. 벌레들이 내 채소를 죄다 갉아먹었구나. 음, 고얀 녀석들, 내 농사를 망치다니. 아무래도 너희 둘이 오늘 장에 좀 다녀와야겠다.
어?
저거 보세요. 우리가 다 뽑아놨어요.
둘이 열심히 뽑았다고요.
내 말 못 들었니? 채소들을 전부 못 쓰게 됐어. 저 고얀 녀석들 때문에.
어, 벌레잖아. 아이고, 징그러.
어, 아. 이 녀석 단단히 각오해라.
아이, 이제 저리 좀 가. 나한테서 떨어지라고.
어? 어?
어? 아유, 아야, 아파요.
놓쳤구나. 가만히들 있어봐.
어, 거기 있다.
뭐?
에휴, 놓쳐버렸어. 작다고 무시했다가는 큰 코 다치게 된단다. 중요한 것이니 절대로 잊지 마라. 둘 다 알아들었지?
작은 벌레일 뿐이잖아요.
아주 작은 것이라도 엄청나게 큰 피해를 입힐 수가 있어.
벌레에 물린 팔은 어때?
꽤 많이 좋아진 것 같아. 엄청 씻었거든.
<laughs>
아.
우와, 이게 도대체 얼마만에 싸워보는 거야? 용이라도 나와라. 뭐든 아주 무시무시한 거. 다리가 많은 유니콘도 좋고.
진짜 기대된다. 뭐가 나오든 좋아. 이제 나온다.
야! 어?
어?
아,
어머나, 귀여운 꼬마 새 좀 봐.
아, 아, 겨우 얘야? 딴 건 없어? 겨우 너 때문에 우리가 이러고 있었던 거야?
<laughs> 정말로 귀엽다.
얘 좀 봐.
조심해. 나쁜 병균을 옮길지도 몰라.
시끄러워. 얜 벌레랑 달라. 정말 귀여운 꼬마 새라고. 어떻게 된 거니, 짹짹아. 길을 잃었어? 너 정말 귀엽고 사랑스럽구나. 그래, 이쁜 새야. 어서 가. 어스름개로 잘 가. 어머, 얘 좀 봐. 네가 좋은가 봐. 뽀뽀를 하려나 보네. 아! 샤샤 나빠! 무슨 짓이야! 용! 샤샤가 새를 삼켰어!
네가 잘하는 말이 뭐더라? 아, 맞다. 내가 알게 뭐야?
으이, 어서 뱉어! 뱉으라고! 샤샤, 너 때문에 도망갔잖아! 음,
요?
아까 그 새는 어떡하지?
신경 쓰지 마. 너무 작아서 아무한테도 해를 끼치지 못해. 차오만 빼고 말이야. <laughs>
<laughs> 그래, 새는 알아서 돌아갈 거야.
넌 벌레를 왜 그렇게 무서워해?
어, 어?
<laughs> 어, 벌레다!
어? 아!
<laughs>
재미없거든? 치. 으, 저리 가.
아, 아우. 할머니께서 사오라고 하신 거야.
음,
음,
호박은 안 보이는데.
분명히 어디 있을 텐데.
내 어깨에 올라가서 쫙 둘러봐. 그러면 보일 거 아니야.
지금 장난해? 나더러 목마를 타라고? 내가 무슨 애기냐? 정 아쉬우면 네가 타던가.
알았어.
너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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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자, 아, 오, 아. 어서 목말 타라, 꼬맹아.
야우.
자, 호박 보여?
우와.
찾았어?
아, 그래, 찾았어. 저쪽으로 가자.
아,
어, 빨리, 더 빨리.
어? 아이, 뭐야? 대체 뭐 하는 짓이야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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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왜? 어, 아우,
아.
아니, 이게 무슨 짓이야?
어, 어.
여기서 나가거라!
음, 너 때문에 호박을 못 샀잖아.
뭐? 너 때문이라고.
어, 어, 어?
괜히 애기처럼 목마를 태워가지고. 내가 무슨 애기냐? 아까 그러고 있는 꼴을 누가 보기라도 하면 내 체면이 뭐가 되냐고.
체면이라니, 무슨 체면? 꼬맹이 주제.
아, 내가 왜 꼬맹이냐? 나도 다 컸다고. 나도 이제 남자야. 어엿한 전사라고. 너도 잘 알잖아. 어, 어, 어.
어?
어, 날씨가 왜 이래? 세상에. 갑자기 왜 이래? 어두워.
아, 아, 어서 피하자.
아, 아, 으, 어, 나 몰라, 내 머리.
건물 쪽으로 가.
가고 있다고. 아!
아, 어, 어.